아차! 삥! 아우 씨발 빡세네. 아 뭐야 얘 언제 들어왔어? 그렇지, 레이즈 궁극기로 제트카 10세 그냥 터져버렸죠 온몸이. 왼쪽에 있죠? 없네요. 오른쪽에 있죠. 이러면은 없네요. 이러면은 왼쪽에 있겠. 아 왼쪽에 있다 했잖아. 내 머리. 나이스 부활.
다 빠졌어, 다 빠졌어, 다 빠졌어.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자, 세이지가 나한테 부활해준 거 절대 헛되지 하지 않게 하겠어. 지옥에서 돌아왔다 nem닉스. 다시 지옥으로 돌아갔다.
적군이 한 명 남았.
누가 날 지옥에서 불렀는가.
나이스 세이지.
안녕하세요. 제 얼굴이 궁금하다면 인스타에 냄새 52 검색, 제 생방송을 보고 싶다면 치지직 팔로우 부탁드립니다. 영상 댓글에 인스타랑 치지직 주소 써놓겠습니다. 그럼 영상 재밌게 보세요. 아 그리고 현재 냄새 굿즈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영상 설명이랑 댓글에 써둘게요. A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박스 뒤.
나이스 컷! 궁극기 포인트는 내가 가져가겠다. 불만 없지? 나 궁포 한 개 남았거든. 아 그냥 lurking 타이밍이 기가 막히죠잉? 그리고 이번에 약간 예감이, 그니까 과자 예감 말고요, 제 예감 말하는 거예요. 재미없냐? 보면 네가 방송에 사람 웃기는 게 얼마나 힘드는 줄 알아? 어쨌든 제 예감은 쟤네 B 사이트 올 것 같거든요. 그냥 게임 시작하자마자 무지성 nem닉스 으라차로 그냥 닦아버릴게요.
좋아, 가자.
빡고수네 미친년들. 눈 감아! 아 씨발! 삥! 그렇지. 어우 쉣 아파라. 자 오른쪽 각만 보면 되죠. 왼쪽은 바이퍼가 막아줬으니까. 아 씨발 장전. 오케이 어시스트 먹었어. 할 거 다음 한 명 잡고 페이드 어시스트 하면은 내가 뭘도 해줘. 할 거 다 했어. 알아서 끝내라. 나이스. 아싸 첫판 기분 좋게 이기고 시작하네요. 어머 안녕하세요. 뭐야 얘. 오지 마라탕! 아씨. 아 근데 체임버는 나랑 눈만 맞췄다 하면 one tap인데 나한테? 왜 이렇게 나한테만 엄격해. 상대 체임버는 다른 새끼랑 맞짱 뜰 때는 개 족밥처럼 행동하더만 나만 만났다 하면은 나한테 one tap 갈겨요.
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나에 대한 에임만 엄격한 건데 씹새네 진짜. 나이스. 아 첫판 기분 좋게 이기네. 아 맨날 이런 팀만 만나면 얼마나 행복할까. 오 이제 플레 3 0점 되면은 팀운이 갑작스럽게 좋아지고 한 50점 되잖아요? 그럼 바로 팀운 반 말아먹어버려요. 이거 매칭 주작 있는 거 아니야 진짜? 나 0점만 되면은 진짜로 팀운이 존나 잘해버림. 근데 50점 넘기면 팀운 쓰레기 되고.
스파이크 설치.
좋아, 가자.
아, 싸웠어야 되는데. 아, 뭐야.
아군이 한 명 남았.
야, 왜 안 봐줘, 아니, 세이시님 어디 봐요? 왜 씨발 저기서 어리바리 깔고 있어. 아, 근데 진짜 비트코인으로 나 10억 벌면 뭐하지? 일단 10억 벌면 비트코인 은퇴하고 이제 부동산으로 돈 불려야겠다. 한 8억짜리 일단 집 하나 사고, 그리고 1억은 이제 여태까지 열심히 살아온 나에 대한 이제 선물로 이제 1억짜리 포르쉐 하나 사고. 와, 행복하다. 상상만 해도. 아니, 삥을 예측한다고? 아, 근데 제가 10억 있으면 너무 행복할 것 같은데요? 아, 근데 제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서 억만장자 없으신가요? 10억 후원해주면 안 됨? 내 유튜브 구독자 26만 5천 명이니까 그 중에 한 명 정도는 억만장자가 있을 수도 있잖아. 억만장자 형님, 저 좀만 돈 주면 안 돼요? 딱 10억만. 그러니까 수십억 있으신 분들만. 아니, 수십억이 아니 수백억 있으신 분들 저 10억만. 아니, 돈 많으면 좀 같이 나눠 쓰자. 아니, 근데 진짜 이론상 가능하지 않아요? 냄새 유튜브 구독자가 26만 5천 명이니까 그 중에 한 명 정도는 백만장자 있을 수도 있잖아. 아니, 돈 그렇게 많으면 저 딱 10억만 주세요. 진짜 행복하게 살게요. 나 같으면 죽겠다. 그러니까 내가 진짜 돈이 남아 돌아. 내가 진짜 수천억 있어. 내가 좋아하는 유튜버한테 10억 줄 것 같은데?
10억 받으면 방송 접을 거잖아.
아니야. 10억 주면 방송 더 열심히 해야죠. 10억 주면 내가 뭔들 못하겠어요. 발가락도 빨 수 있고요. 겨드랑이도 핥을 수 있고. 아, 진짜로 내가 해달라는 거 다 해줄 수. 아, 님들 10억 주면 뭘 못해줘요. 아, 진짜 캠 키고 메이드복 입고 방송할 수도 있음. 10억 주면. 당연히 하지, 씨발. 10억인데.
근데 우리는 10억이 없어.
너는 100만원은 이야?
목표 처치. 눈 가려라. 조심하라고.
아, 몇 명이나 있는 거야? 우리 팀 해줘 오빠들. 공주는 발로란트 잘하는 남자가 그렇게 멋있더라. 레이지 오빠, 난 발로란트 잘하는 남자가 좋더라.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아, 우리 오빠 최고! 아우, 레이지 오빠가 최고야. 역시 오빠밖에 없어. 어, 뭐야? 야, 이거 채팅 왜 초록색이야? 이거 바뀌었냐? 이제 알았냐고? 아, 네, 이제 알았어요. 저 궁극기 포인트 좀 먹어도 되겠습니까? 아우! 먹으면 안 되면 말로 좀 하지. 꼭 때릴 필요가 있나? 먹지 말라면 안 먹을 텐데. 꼭 때려야 돼요, 오멘님? 너무하네. 아니, 그냥 말로 좋게 말할 수 있잖아요. 왜 때릴 것까지야. 씨부랄년. 근데 뭐 이번 판은 그냥 공짜로 날먹하는 판이네요. 우리 팀 애들이 뭐 워낙 잘해가지고 질 수가 없는 판이랄까? 어우, 예. 런앤건 좋구요. 삥 까주고 얼굴 내밀고 오른쪽 갔잖아. 나이스. 아, 근데 진짜 이겼는데, 왜냐면 이거 다음 라운드도 이겼어요. 왜 why? 우리 궁 4개 남았어. 궁 다 쓰죠? 막나입니다. Fuck you는 일부러 썼습니다. 실수 아니에요? 오타 아니에요. Fuck you는 일부러 썼습니다. 형님들 이번 라운드에 궁 다 쓰셔야 돼요. 막나야, 막나. 그렇죠. 바이퍼가 A 사이트에 궁극기를 썼죠. 이러면 뭐다? 상대는 이제 B 사이트를 돌리기 시작할 겁니다. A 사이트 어떻게 돌릴 건데?
아차! 뺑! 아우 씨발 빡세네. 아 뭐야 얘 언제 들어왔어? 그렇지, 레이즈 궁극기로 제트카 10세 그냥 터져버렸죠 온몸이. 왼쪽에 있죠? 없네요. 오른쪽에 있죠. 이러면은 없네요. 이러면은 왼쪽에 있겠? 아 왼쪽에 있다 했잖아. 내 머리. 나이스 부활.
다 빠졌어, 다 빠졌어, 다 빠졌어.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자, 세이지가 나한테 부활해준 거 절대 헛되지 하지 않게 하겠어. 지옥에서 돌아왔다 nem닉스. 다시 지옥으로 돌아갔다.
적군이 한 명 남았.
누가 날 지옥에서 불렀는가. <laughs> 난 다시 지옥으로 돌아간다.
나이스 세이.
저 근데 1배도 이번 판 겁나 못하는 것 같지만은 나름 9kill 11death랍니다. 내 밑에 우리 KO가 이제 단단히 지켜주고 있죠. 든든하다 KO. 너가 있기에 내가 있다.
D.
뭐야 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레이나 여기 베이스 쪽 있어 여기. 아우 힘들네 진짜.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마 사려. 아우 내야. 오, 와, 우, 아, 으, 아, 다, 나, 아, 나, 와, 브랭 브랭. 버스 탄다. 이번 역은 강등방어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오빠 인스타 정지당함? 뭐? 저 인스타 정지당했어요. 뭐해? 내가 뭐 했다고? 아 불안해 씨발년. 저 새끼 밴 좀. 넌 내 방송에서 정지 영정 그냥. 아니 저 예전에 페북 정지 먹은 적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거에 좀 그래. 아니 이유 없이 정지 먹이는 건 있어. 나 예전에 그 인스타 1일 정지 먹은 적 있어. 아무 이유 없이. 페북도 예전에 아무 이유 없이 2주 정지 먹은 적 있고. 몰라 왜 그런지 모르겠어. 그냥 지들 마음에 안 들면 정지 매김. 하여튼 SNS가 이래서 안 돼요 씨발년들. 페이스북 만든 새끼가 누구죠? 아 주크버그. 주크버그님 저 페북 정지 좀 주지 마. 씨발년아 주크버그야. 죄송합니다. 아니 주크박스님 님 때문에 졌잖아. 나 죽었잖아 주크박스님. 게임에 집중 못했잖아. 페이스북 정지 먹은 거 썰 풀다가. 주크박스님 진짜 그러지 마요. 이러지 마라타. 아 너무 화가 나네 주크박스 때문에. 아 주크버그. 아 이렇게 이름이 힘들어 부르기가. 아 주커버그예요? 아 뭔데 이름 뭐가 진짜야? 주크박스가 진짜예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주커버그가 진짜예요? 주크버그가 진짜예요? 뭐야 뭐가 진짜야? 이렇게 이름 어렵게 지었어. 그렇지.
공격 승리.
GG! 엠닉스 캐리. 반박 못하게 일부러 이제 게임 끝나기 2초 전에 말하면은 이제 우리 팀들이 반박을 못하죠. 너 버스 타는데 뭔 개소리야 이 소리를 안 듣죠. 이제 헤어지기 2초 전에 이제 뒤통수 때리고 도망가는 거죠. 버스 타놓고. 20점. 뭐야? 근데 나 13kill 13death인데 왜 3등이냐? 평균 전투 점수가 높아서 그런 건가? 아 그래도 나 버스는 아니네. 그러니까 버스비는 찍고 탔네. 아니지 버스비 찍은 수준 아니지 3등이면은. 그러니까 이제 운전기사인 세이지가 앞에서 버스 운전할 때 난 뒤에서 이제 내려갖고 버스 뒤에서 밀었지. 결론 버스 아니다. 버스라고 말하신 분들 싹 다 밴할게요. 한번 쳐보세요 채팅. 상대 클로버 유튜버예요? 유튜브 본덕. 저분 유튜버임? 근데 난 개인적으로 유튜버들이 게임 닉네임 지을 때 앞에 유튜브 붙이면 멋없더라. 영어로 유튜브나 한글로 유튜브 붙이면 멋없더라.
여기요.
스파이크 설치.
그래서 내 왼쪽 봐줘. 내가 밑에 체크하고 올게. 이제 있다. 쐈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야, 내가 해체할게.
한명 나이스.
봐줘. 그렇지. 오케이. 본덕님 유튜버예요? 구독 눌러드릴까요? 핵인지 아닌지 궁금하다면 유튜브 본덕 구독 좋아요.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내 차례야.
Oh my God! Wow, shit! 본덕님, 저 어때요? 저도 꿈이 유튜버인데 잘하죠? 실력파 유튜브 하면 잘 될 수 있을까요? 방금 49명에서 52명 된 감사합니다. 아니, 본덕님, 저도 유튜브 하면 잘 될 수 있을까요? 선배로서 한마디만 말씀해주세요, 본덕님.
미드에 제트 사운드.
개새끼가 어디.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본덕님이었구나. 죄송합니다, 욕설. 본덕님 욕한 거 죄송해요. 형님인지 몰랐어요. 아이, 빨궁 썼네. 하실 수도 있잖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st main 쪽 A 사이트 갔을 확률 91%, B 사이트 갈 확률은 9%. 그렇죠.
10초 남았습니다.
A 사이트에 스파이크 박는 소리.
스파이크가
와! 씨발 놀래라. 아, 근데 지금 제 방송에 시청자분들이 본덕님 유튜브 구독했나봐요. 계속 막 호들갑 떠는데요? 갑자기 76명 대 몸이 뭐야? 아니 누가 핵슴 리얼 이거 맞음? 아니 뭐야?
댓글 봤는데 멘트가 나.
아니 뭐야? 아니 뭐야? 아니 님들 저 핵 아니. 닥치셈 좀. 씨발 말이 많아. 아니 호들갑 개떠네 그냥. 게임 집중이나 해. 씨발 닥쳐줘. 아니 왜 이렇게 말이 많아 전체수로. 하나 100명인데 닥쳐! 너 같으면 집중 되겠냐? 아니 그러면 혼자 좋아하면 되지 왜 계속 전체수로 어그로 끌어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에 같이! Oh yeah! 아, 나 에임 왜 이렇게 좋지 오늘? 와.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한 명도 안 죽냐? 아, 뭐야!
빨가 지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우!
재미있었어? 이제 내 차례야.
안 싸워주면 쟤 부활 못해. 안 싸워줘!
아군이 한
아, 뭐해, 레이나야! 안 싸워주면 쟤 죽는 거 아니야, 궁극기 저거. 잡으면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설마 제트 형님? 40일이에요. 그냥 밴달 주는 거 나쁘지 않아요.
스파이크가 설치되었.
아니 저거 클로브 궁극기 쓰면 그냥 안 싸우시면 되는 건데 왜 앞에 쳐 나와서 뒤져줘갖고 클로브 도움 주냐. 우리 팀 아군 레이나야. 레이나 칼픽 박았는데 3kill 10death 박은 쓰레기야.
꼬라지 보니까 질 것 같은데요? 나이스! 아, 제트가 그나마 유일한 내 편이구만. 아니, nem닉스 지금 19kill 5death로 캐리 중인데 제트밖에 사람이 없어요 지금.
쉽네.
아, 연막샷
미안.
지켜. 그냥 뭐 할라 하지 말고. 아이, 지켜 지켜.
나가면 안 돼.
오멘 위치 좋다. 사이퍼 계속 거기 보고 레이나 계속 거기 보면 돼. 이렇게 보면 돼 그냥 계속. 레이나 자리 옮기고 레이나 자리 옮기고 시켰잖아.
위에 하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아니 본동님 게임 중에 이렇게 말씀하시면은 아니 그걸 왜 말해?
우리
아 씨발 쟤네 그니까 본동님은 방풀 안 할 수도 있긴 하지만 상대팀 4명이 방풀할 거 아니야. 그러면은 아 알겠어요, 너무 고마워요, 저 좋아해서 감사해요. 근데 게임 끝나고 말해도 안 듣잖아요. 왜 그걸 알려서 방풀하게 만들어요? 아 씨발 저 본동님 제발 그만 어그로.
저 인포 깔게요.
아 본동님 닥쳐주세요 제발. 와
공 써서 인포 다 줄게요.
뭐야 씨발. 아니 나 방금 마우스 왜 갑자기 총이 바뀌어? 씨발 엇갔는데 뭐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알았어, 어디?
아 나 모르고 갑바 안 샀다. 아 A 달려 A 달려 A 달려. 뛰어 뛰어. shift 빼고 shift 빼고 달려 달려 달려. 레이나 딸피. 아 근데 피 빨았겠다. 이거 왼쪽에 두 명 있어 형들. 안 내면으로 좋아.
여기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재미있었어? 이제 내 차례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해제한다. 와 나이스 제트!
오, 나이스.
와 이걸 이기네. 아 진짜 이겨서 다행이야. 아니 근데 본동님 게임 중에 상대팀에 냄새 있다고 말하면은 본인 팀 4명이 한 명이라도 방풀을 할 수가 있는 경우의 수가 생기잖아요. 게임 중에 냄새님 뭐 반가워 이렇게 언급하면은 전 지금 방송 중이기 때문에 본인은 당연히 방풀 안 하겠죠. 근데 본인 팀에 있는 인원 중 한 명이 방풀할 수도 있잖아요. 전체수로 냄새님 감사해요 막 이렇게 채팅 치면은 좀 그렇겠죠. 근데 뭐 눈치 보니까 그냥 몰라서 하신 것 같은데 다음부터는 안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겨서 다행이에요 진짜로.